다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 없는 감으로 유명한 경북 청도에서 만든 감 와인이 잇따라 대통령 취임식에서 공식 건배주로 선정이 됐는데요.
네, 기차 터널을 와인 저장소로 개조해서 관광객들의 눈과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와인 터널을 심우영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경북 청도군 화양읍에 자리한 세계 최초의 감와인 터널입니다. 휴일을 맞아 와인 터널은 추억을 담으려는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이곳은 1000m 길이의 옛 경부선 기차 터널을 개조해 감와인 저장소로 만들었습니다. 와인 터널에서는 숙성 중인 와인을 둘러보고 맛을 보는 등 와인의 향으로 가득합니다.
일반적인 포도주랑 다르게 감으로 만든 와인이라서 더욱 맛있는 것 같고요.
사실 처음 왔거든요. 오니까 아우, 외국에 온 것 같아요. 외국 여행도 뭐 많이 다니는 입장도 아니고 이런데 참 좋아요. <laughs>
청도 감와인은 제17대에 이어 제18대 대통령 취임식에서도 공식 건배주로 선정됐습니다. 지금 이 와인이 대통령 공식 건배주로 사용된 그 와인입니다. 이곳 와인터널에서 4년 이상 숙성된 제품으로 맛과 향이 일품입니다.
홍시로 만든 아이스 와인인데요. 벌꿀향이 가득한 최고급 와인입니다. 특별히 그 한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 취임식에 걸맞게 저희 회사에서 특별히 제조한 그런.
봄 기운이 가득한 주말, 가족과 함께 와인 터널에서 소중한 추억을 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MBN 뉴스 심우영입니다.